한글로 영어로 시키잖아요. 그럼 쉬워 보이긴 하는데 아이들이 어느 정도 읽다가 나중에는 지겨워해요.
맞아요.
그리고 제 말을 잘 안 들으려고 하고 앉아서 읽히는 게 참 쉽지가 않네요.
쉽지가 않죠.
어떻게 하셨어요, 원장님은?
정말 제일 쉬운 엄마표 영어가 사실은 한글로 영어예요. 엄마가 가르칠 필요 없고, 자, 읽기만 해. 뜻도 써놓고 소리도 써놓고 영어 밑에 단어 뜻도 써놓고요. 자, 읽기만 해. 단어 궁금하면 그거 써놨으니까 그게 무슨 뜻인지 그냥 눈으로 보기만 해. 읽기만 시켰어요. 근데 이게 공부하고 다르듯이 매일 똑같은 걸 날마다 읽어야 돼요. 날마다. 사실은요, 왜 날마다 똑같은 걸 익히냐. 모국어가 있죠? 모국어를 first language, 제2 외국어를 second language라고 해요. 입으로 소리를 내서 뜻과 소리를 일치하려고 그러면 여러분 100번 읽어야 돼요. 여러분, 이거 아무도 얘기 안 해줘요. 100번 읽어야 돼요. 그거를 10번씩 나눠서 열흘을, 예. 근데 저는 그걸 그때 몰랐기 때문에 한 달을 읽혔어요. 똑같은 거를. 그러니까 애들이 지겨워하는 거야. 엄마, 왜 또 읽어야 돼? 아, 어제 읽었잖아. 나 엄마 안 보고도 말할 수 있거든. 엄마, 한글만 얘기해봐. 내가 다 얘기할게. 아, 왜 또 읽어야 돼? 이러면서 되게 지겨워하더라고요. 이게 입 운동이다 보니까 귀찮을 수가 있고요. 저도 그래요. 저도 귀찮을 때가 있어요. 엄마도. 그런데 원칙을 세웠어요. 엄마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읽어. 오늘만 읽어. 그러니까 내일 막 모레까지 생각 안 했어요. 오늘 읽을 것만 읽어. 그러면 이때요, 우리 애들도 귀찮으니까 머리를 써요. 어떻게 피할까? 엄마, 나 아침에 오늘 지각하는데 선생님한테 혼나는데 엄마, 선생님이 회초리 때려. 이러면 헉, 마음 아프잖아요. 근데 더 중요한 게 뭔가를 생각했어요. 학교 공부, 학교 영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이게 중요하니까 읽고 가. 안 읽으면 학교 가지 마. 너 이거 안 읽으면 학교 안 보내. 우리 애들이 진짜일까? 에이, 설마 학교를 안 보내겠어? 근데 진짜 3일도 안 보내본 적이 있어요. 어, 진짜네? 우리 엄마는 이게 원칙이네? 이거 안 읽으면 내가 불이익이 오네. 엄마, 내가 성적 올릴게. 엄마, 나 오늘만 안 읽으면 안 돼? 이런 얘기도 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내려갈 데도 없는 애가 조금만 잘하면 올라가잖아요. 그 성적이 뭐가 그렇게 중요해요. <laughs> 초등학교 지금 여기에서 요 학교 애들하고 성적 올려가지고 나중에 중학교 가서 고등학교 가서 전국 애들하고 경쟁할 때 따라가겠어요? 멀리 보자. 너 지금 이거 해야 나중에 걔네들하고 경쟁하니까 지금 이거 읽어. 말로 해. 돈 있는 사람들은 지금 미국 가서 말부터 배워. 여기서 말로 해. 중국어도 읽고 영어도 읽어. 나중에 얘네들 네가 다 따라잡을 거야. 그러니까 읽어. 오늘만 읽어. 이게 저의 원칙이었어요. 이거를 제가 바꾸질 않았어요. 불이익을 줬어요. 그랬더니 애들이 머릿속에 딱 새겨놓더라고요. 아, 우리 엄마는 읽어야 내가 편하다. 그 읽는 게 별로 걸리지도 않는데 그걸 못 읽어요?
원장님께 이렇게 확실한 원칙이 있었네요.
예, 이 아이들이 언젠가 나한테 정말 고마워할 거야. 엄마, 나 안 읽고 미국 안 가면 안 돼. 이렇게 말하는 애가 나중에 정말 고마워할 때가 올 거야. 그때까지는 내가 참자. 지금 시시해 보이더라도 지금만 하자. 이 원칙을 제가 고수를 했어요. 아침밥은 안 먹어도.